새마을 사진 전시회가 국립홍보관에서 개막됐습니다. 전시된 새마을 사진은 전국 방방곡곡에서 온 국민이 하나로 뭉쳐 펼치고 있는 새마을운동의 대행진을 생생하게 담은 것입니다.
마을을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제일 기 새마을 지도자 교육이 경기도 고양군 농협대학에서 실시됐습니다. 이번 교육에는 전국의 새마을 지도자와 교도관 요원 백오십삼 명이 참가해서 직접 실습을 통한 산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론과 실기를 동시에 갖춘 새마을 지도자들이 계속 배출돼 우리 농촌 구석구석을 감당할 때 농촌의 근대화는 성취되고야 말 것입니다. 올해 보리농사는 대풍작이었습니다. 지금 전국에서 하국 수매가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중곡가제 실시를 위해 당초보다 백만 섬이 많은 사백만 섬의 보리를 사들이기로 했는데 수매 가격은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가 오른 오십 킬로그램들이 가마당 이천칠백팔십삼 원입니다. 이곳 경기도 이천군의 경우 칠월 이십일 현재 목표량 이만 삼백십일 가마 가운데 만 가마를 사들여 오십 퍼센트의 실적을 올렸습니다. 한편 정부는 빠른 시일 안에 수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검사 기준을 완화하고 등외품의 수매량도 늘리기로 했습니다.
지난 칠월 팔일부터 시작된 장마가 팔월 삼일 그 마지막 고비를 넘으면서 대폭우로 변해 영남지방 일대에는 이십여 년 만에 처음 보는 대홍수소동을 일으켜 각 제방 교량 등은 위험수위마저 돌파했으며 수많은 건물과 인명피해를 보았습니다. 팔월 육일 치안국 통계에 의하면 총 피해액은 무려 팔십팔억 천백십육만 원으로 추산되며 인명피해는 사망 백삼십육 명, 부상 이백삼십오 명, 실종 오십팔 명 등 소합 사백이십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한편 건물 피해는 일만 육천칠백삼십이 채나 되며 오만 팔천사백이십구 정보가 침수, 유실, 매몰됐고 철도, 제방, 도로 등 오천팔백삼십구 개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팔월 오일 내무, 재무, 농림, 체신교통의 육부 장관으로서 수해 긴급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의료, 약품 등 응급구호대책과 각도 비축미 방출을 지시해서 이재민 구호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칠월 십일일 손 보건사회부 장관을 비롯한 대한적십자사 수해지구 시찰 위문반 일행이 특별비행기편으로 충남지방 수해지로 향발했습니다. 홍수로 말미암아 집은 부서지고 전답이 유실된 수많은 이 지방 수재민들에게 구호양곡을 비롯해서 식기, 의류, 모포, 의료품 등 다수를 나누어주고 이어서 손 장관은 뜻하지 않았던 재해에 살아나갈 길이 막연해진 수재민들을 위로하는 한편 그들을 구제할 확고한 대책을 밝혀주었습니다.
칠월 초부터 전국에 걸쳐 내리기 시작한 비는 근 열흘 동안이나 계속되어 전국의 모내기에 흡족한 물을 공급하는 한편 올해 들어 처음 홍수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산림이 황폐한 탓으로 여러 곳의 강물은 갑자기 불어 위험 수위를 넘실거리고 도로와 제방이 무너지고 가옥이 유실되는 등 각처에서 적지 않은 물난리가 일어났는데, 이번 홍수로 인한 피해 상황은 전국에 걸쳐 백여 명의 인명피해와 칠십여 군데의 도로 피해 등 총 피해액 삼십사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당국에서는 화급한 수해 대책을 수행하는 한편 홍수를 막는 길인 산림녹화에 보다 더 국민들의 협력할 것을 요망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초하루 잠시 동안 쏟아진 폭우로 말미암아 서울의 일부 거리는 삽시간에 물바다로 변하고 한때 교통이 두절되는 등의 물난리가 일어났는데, 그것은 마구 버린 쓰레기 등에 막혀 도심지의 하수도가 잘 통하지 않은 데도 큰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이 모진 폭우로 말미암아 다음날 새벽 세 시경 서울 시내 장충동에서는 높이 육 미터나 되는 축대가 무너져 밑에 있는 네 채의 집을 내려덮는 바람에 수십 명의 사상자를 낸 일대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사고의 원인인즉 그 축대는 경사가 너무 급한 데다가 배수시설도 나빠 그 자체를 지탱할 역학적 기초를 잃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 축대는 당국의 허가도 없이 쌓아올린 것이라고 합니다. 당국에서는 즉시 구호와 시체 발굴 작업에 나섰습니다. 한편 슬픈 소식을 들은 윤 대통령은 이날 사고 현장에 나와 유가족을 위로했으며, 박정희 의장은 특별담화로서 다시는 이러한 참사가 없을 것을 당부했는데, 송 내각 수반도 현장을 시찰하고 사고 수습을 독려했습니다. 불안전한 토목공사가 빚어낸 이 참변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는 이러한 공사를 할 때 반드시 당국에 신고를 해서 허가를 얻도록 해야 하겠습니다.